40장 우리가 사로잡힌 지스물다섯째 성이 함락된 후 열넷째 첫째 달 열넷째 날에 곧 그날에 여와의 호 권능이 내게 임하여 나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시되 하나님이 이상 중에 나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에 이르러 나를 매우 높은 산에 내려놓으시는데 거기에서 남으로 향하여 성읍 형상 같은 것이 있더라 나를 데리고 거기에 이르시니 모양이 녹 같은 빛난 사람 하나가 손에 삼줄과 측량하는 장대를 가지고 문에 서 있더니 그 사람이 내게 이르되 인자야 내가 내게 보이는 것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들으며 내 마음으로 생각할지어다. 내가 이것을 내게 보이려고 이리로 데리고 왔나니 너는 본 것을 다 이스라엘 족속에게 전할지어다 하더라. 내가 본 즉, 집, 집 바깥 사방으로 담이 있더라. 그 사람의 손에 측량하는 장대를 잡았는데, 그 길이가 팔꿈치에서 손가락에 이르고, 한 손바닥 너비가 더한 자로 여섯 척이라, 그 담을 측량하니 두께가 한 장대요, 높이도 한 장대며, 그가 동쪽을 향한 문에 이르러 층계에 올라 그 문의 통로를 측량하니 길이가 한 장대요, 그문 안쪽 통로의 길이도 한 장대며, 그 문간에 문지이 방들이 있는데, 각기 길이가 한 장대요, 너비가 한 장대요, 각방 사이 벽이 다섯 척이며, 안쪽 문 통로의 길이가 한 장대요, 그 앞에 현관이 있고, 그 앞에 안 문이 있으며, 그가 또안 문의 현관을 측량하니 한 장대며, 안 문의 현관을 또 측량하니 여덟 척이요, 그문 벽은 두 척이라, 그 문의 현관 안으로 향하였으며. 동문간의 문지기 방은 왼쪽에 셋이 있고 오른쪽은 셋이 있으니 그 셋이 각각 같은 크기요. 그 좌우편 벽도 다 같은 크기며. 또그문 통로를 측량하니 너비가 열척이요 길이가 열세척이며 방 앞에 감막이 벽이 있는데 이쪽 감막이 벽도 한척이요 저쪽 감막이 벽도 한척이며. 그 방은 이쪽도 여섯 척이요 저쪽도 여섯 척이며 그가 그 문간을 측량하니 이방 지붕가에서 저방 지붕까지 너비가 스물다섯 척인데 방문은 서로 반대되었으며 그가 또 현관을 측량하니 너비가 스물 척이요 현관 사방에 뜰이 있으며 바깥문 통로에서부터 안문 현관 앞까지 쉰 척이며 문. 문지기 방에는 각각 닫힌 창이 있고 문안 좌우편에 있는 벽 사이에도 창이 있고 그 현관도 그러하고 그 창은 안 좌우편으로 벌려 있으며 강문 벽 위에는 종려나무를 새겼더라 그가 나를 데리고 바깥들에 들어가니 그뜰 산면에 박석 깔린 땅이 있고 그 박석 깔린 땅 위에 여러 방이 있었, 있는데 모두 서른이며 그 박석 깔린 땅의 위치는 각 문간의 좌우편인데 그 너비가 문간 길이와 같으니 이는 아래 박석 땅이며 그가 아래 문간 앞에서부터 안뜰 박간 문간 앞까지 측량하니 그 너비가 백척이며 동쪽과 북쪽이 같더라. 그가 바깥의 북쪽을 향한 문간의 길이와 너비를 측량하니 길이는 신척이요. 너비는 25척이며 문지기 방이 이쪽에도 3시오 저쪽에도 3시오그 벽과 그 현관도 먼저 측량한 문간과 같으며 그 창과 현관의 길이와 너비와 종려나무가 다 동쪽을 향한 문간과 같으며 그 문간으로 올라가는 일곱 층계가 있고 그 안에 현관이 있으며 안뜰에는 북쪽 문간과 동쪽 문간과. 마주대한 문관들이 있는데 그가 그 문관에서 맞은쪽 문관까지 측량하니 백척이더라 그가 또 나를 이끌고 남으로 간즉 남쪽을 향한 문관이 있는데 그 벽과 현관을 측량하니 먼저 측량한 것과 같고 그 문관은 현관 좌우에 있는 창도 먼저 말한 창과 같더라 그 문관의 길이는 50척이오 너비는 25척이며 또 그리로 올라가는 일곱 층계가 있고 그 안에 현관이 있으며 또 이쪽 저쪽 문벽 위에 종려나무를 새겼으며 안뜰에도 남쪽을 향한 문간이 있는데 그가 남쪽을 향한 그 문간에서 맞은 쪽 문간까지 측량하니 백척이더라. 그가 나를 데리고 그 남문을 통하여 안뜰에 들어가서 그 남문의 너비를 측량하니 크기는 길이가 쉰척이요 너비가 스물다섯척이며 그 문지기방과 벽과 현관도 먼저 측량한 것과 같고 그 문관과 그 현관 좌우에도 창이 있으며 그 사방 현관의 길이는 스물다섯척이요 너비는 다섯척이며 현관이 바깥들을 향하였고 그문벽 위에도 종려나무를 새겼으며 그 문관으로 올라가는 여덟 층계가 있더라. 그가 나를 데리고 안뜰 동쪽으로 가서 그 문관을 측량하니 크기는 길이가 쉰 척이요, 너비가 스물다섯 척이며 그 문지기 방과 벽과 현관이 먼저 측량한 것과 같고 그 문관과 그 현관 좌우에도 창이 있으며 그 현관이 바깥들로 향하였고 그 이쪽 저쪽 문벽 위에도 종려나무를 새겼으며, 그 문간으로 올라가는 여덟 층계가 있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에 이르러 측량하니, 크기는 길이가 쉰척이요, 너비가 스물다섯척이며, 그 문지기 방과 벽과 현관이 다 그러하여 그 좌우에도 창이 있으며, 그 현관이 바깥들로 향하였고, 그 이쪽 저쪽 문벽 위에도 종려나무를 새겼으며, 그 문간으로 올라가는 여덟 층계가 있더라. 그문벽 곁에 문이 있는 방이 있는데 그것은 번제 물을 씻는 방이며 그 문의 현관 이쪽에 상둘이 있고 저쪽에 상둘이 있으니 그 위에 번제와 속제제와 속건제의 생제물을 잡게 한 것이며 그 북문 바깥 곧 입구로 올라가는 곳 이곳에 상둘이 있고 문의 현관 저쪽에 상둘이 있으니. 문곁 이쪽에 상이 넷이 있고 저쪽에 상이 넷이 있어 상이 모두 여덟 개라 그 위에는 희생재물을 잡았더라. 또 다듬은 돌로 만들어 번제를 쓰는 상 넷이 있는데 그 길이는 한척 반이요. 너비는 한척 반이요. 높이는 한 척이라 번제의 희생재물을 잡을 때 쓰는 기구가 그 위에 놓였으며 현관 안에는 길이가 손바닥 넓이 만한 갈고리가 사방에 박혔으며 상들에는 희생 제물의 고기가 있더라. 앞문 밖에 있는 앞들에는 노래하는 자의 방 둘이 있는데 북문 곁에 있는 방은 남쪽으로 향하였고 남문 곁에 있는 방은 북쪽으로 향하였더라. 그가 네게 이르되 남쪽을 향한 이 방은 성전을 지키는 제사장들이 쓸 것이요 북쪽을 향한 방은 재단을 지키는 제사장들이 쓸 것이라. 이것은 내위의 후손 중사독의 자손들로서 여호와께 가까이 나아가 수종드는잔이라고 그가 또그 뜰을 측량하니 길이는 백척이요 너비는 백척이라. 네모 반듯하며 재단은 성전 앞에 있더라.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문 현관에 이르러 그 문의 좌우 벽을 측량하니 너비는 이쪽도 다섯 척이요 저쪽도 다섯 척이며 두께는 문 이쪽도 세 척이요 문 저쪽도 세 척이며 그 현관의 너비는 스무 척이요 길이는 열한 척이며 문간으로 올라가는 층계가 있고 문벽 곁에는 기둥이 있는데 하나는 이쪽에 있고 하나는 저쪽에 있더라. 41장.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에 이르러 그 문벽을 측량하니 이쪽 두께도 여섯 척이요, 저쪽 두께도 여섯 척이라 두께가 그와 같으며, 그문 통로의 너비는 열 척이요. 문 통로 이쪽 벽의 너비는 다섯 척이요. 저쪽 벽의 너비는 다섯 척이며, 그가 성소를 측량하니 그 길이는 마흔 척이요. 그 너비는 스무 척이며, 그가 안으로 들어가서 내전문 통로의 벽을 측량하니 두께는 두 척이요. 문 통로가 여섯 척이요. 문 통로의 벽의 너비는 각기 일곱 척이며, 그가 내전을 측량하니 길이는 스무척이요 너비는 스무척이라. 그가 네 개에 이르되 이는 지성손이라 하고 성전의 벽을 측량하니 두께가 여섯척이며 성전 삼면에 골방이 있는데 너비는 각기 네척이며. 골방은 3층인데 골방 위에 골방이 있어 모두 서른이라 이 3명 골방이 성전 벽 밖으로 그 벽에 붙어 있는데 성전 벽 속을 뚫지는 아니하였으며 이 두루 있는 골방은 그 층이 높아질수록 넓음으로 성전에 둘린 이 골방이 높아질수록 성전에 가까워졌으나 성전의 넓이는 아래 위가 같으며 골방은 아래층에서 중층으로 위층에 올라가게 되었더라. 내가 보니 성전 3면의 지대 곧 모든 골방 및 지대의 높이는 한 장대 곧큰 자로 여섯 척인데 성전에 붙어 있는 그 골방 바깥 뼈 두께는 다섯 척이요. 그 외에 빈터가 남았으며 성전 골방 3면에 너비가 스무척 되는 뜰이 뚫려 있으며 그 골방문은 다 빈터로 향하였는데, 한문은 북쪽으로 향하였고, 한문은 남쪽으로 향하였으며, 그 둘려 있는 빈터의 너비는 다섯척이더라. 서쪽들 뒤에 건물이 있는데, 너비는 일흔척이요, 길이는 아흔척이며, 그 사방 벽의 두께는 다섯척이더라. 그가 성전을 측량하니, 길이는 백척이요. 또 서쪽들과. 그 건물과 그 벽을 합하여 길이는 백척이요 성전 앞면의 너비는 백척이요 그앞 동쪽을 향한 뜰의 너비도 그러하며 그가 뒤뜰 넘어 있는 건물을 측량하니 그 좌우편 회랑까지 백척이더라 내정과 외정과 그 뜰의 형광과 문통과 벽과 닫힌 창과 산면에 뚫려 있는 회랑은 문통과 안쪽에서부터 땅에서 창까지 널판자로가렸고 창은 이미 닫혔더라 문... 문통과 위와 내전과 외전의 사방 벽도 다 그러하니, 곧 측량한 크기대로며, 널판자에는 그룹들과 종려나무를 새겼는데, 두 그룹 사이에 종려나무 한 그루가 있으며, 각그룹에 두 얼굴이 있으니 하나는 사람의 얼굴이라 이쪽 종려나무를 향하였고 하나는 어린 사자의 얼굴이라 저쪽 종려나무를 향하였으며 온 선전 사방이 다 그러하여 땅에서부터 문 통로 위에까지 그룹들과 종려나무들을 새겼으니 성전 벽이 다 그러하더라 외전 문설주는 네모 적고 내전 전면에 있는 양식은 이러하니 곧 나무 재단의 높이는 세척이요 길이는 두척이며 그 모퉁이와 역과 면을 다 나무로 만들었더라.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앞의 상이라 하더라. 내전과 외전에 각기 문이 있는데 문마다 각기 두 문자 곧 접는 두 문자기 있어 이 문의 두 짝이요 저 문의 두 짝이며 이 성전 문의 그룹과 종려나무를 새겼는데 벽에 있는 것과 같고 현관 앞에는 나무 대딤판이 있으며 현관 좌우편에는 닫힌 창도 있고 종려나무도 새겨져 있고 성전의 골반과 대딤판도 그러하더라. 4 2 장. 그가 나를 데리고 밖으로 나가 북쪽들로 가서 두 방에 이르니 그두 방의 하나는 골방 앞들을 향하였고 다른 하나는 북쪽 건물을 향하였는데 그 방들의 자리의 길이는 백척이요, 너비는 쉰척이며 그 문은 북쪽을 향하였고 그방 3층에 회랑들이 있는데 한 방의 회랑은 스무척되는 안뜰과 마주대하였고 다른 한 방의 회랑은 바깥 을박석 깔린 곳과 마주대하였으며 그두방 사이에 통하는 길이 있어 너비는 열척이요 길이는 백척이며 그 문들은 북쪽을 향하였으며 그 위층의 방은 가장 좁으니 이는 회랑들로 말미암아 아래층과 가운데층보다 위층이 더 줄어듭니다. 그 방은 3층인데도 뜰의 기둥 같은 기둥이 없으므로 그 위층이 아래층과 가운데층보다 더욱 좁아짐이더라. 그한 방의 바깥 담, 곧 뜰의 담과 마주대한 담의 길이는 쉰척이니 바깥들로 향한 방의 길이는 쉰척이며 성전 앞을 향한 방의 백척이며, 이 방들 아래 동쪽에서 들어가는 통행구가 있으니, 곧그 바깥들에서 들어가는 통행구더라. 남쪽 골방뜰 맞은 쪽과 남쪽 건물 맞은 쪽에도 방 둘이 있는데, 그두방 사이에 길이 있고 그 방들의 모양은 북쪽 방 같고 그 길이와 너비도 같으며 그출입과 문도 그와 같으며 이 남쪽 방에 출입하는 문이 있는데 담 동쪽 길 어귀에 있더라. 그가 내게 이르되 좌우 골방들 앞곳 북쪽과 남쪽에 있는 방들은 거룩한 방이라 여와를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이 지성물을 거기에서 먹은 것이며 지성물 곧 소재와 속제제와 속건제의 재물을 거기에 둘 것이니 이는 거룩한 곳이라. 제사장의 의복은 거룩함으로 제사장이 성소에 들어갔다가 나올 때 바로 바깥들로 가지 못하고 수종두는 그 의복을 그 방에 두고 다른 옷을 입고 백성의 뜰로 나갈 것이니라 하더라. 그가 안에 있는 성전 측량하기를 마친 후에 나를 데리고 동쪽을 향한 문의 길로 나가서 사방 담을 측량하는데 그가 측량하는 장대 곧그 장대로 동쪽을 측량하니 500척이요 그 장대로 북쪽을 측량하니 500척이요 그 장대로 남쪽을 측량하니 500척이요 서쪽으로 돌이켜 그 장대로 측량하니 500척이라 그가 이같이 그 사방을 측량하니 그 사방 담안 마당의 길이와 500 마당의 길이가 500척이며 너비가 500척이라, 그 다음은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하는 것이더라.